이겨 어차피.
진짜 아무렇게나 뛴다. 진짜 대충 뛴다.
<laughs> 저.
사실 뛰고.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화이팅 화이팅!
아무거나
아무거나
갑시다.
신나는 걸로.
신나는 걸로.
아무리 뭐지?
아무렇게나 춤춰.
춤춰.
아무렇 않아 보 이게.
아무렇지 않아 보이게.
<laughs> 우리 텐션 왜 이래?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이, 달달해, 달달해.
아, 존노.
딱 좋나!
오는 거 봐드림. 아, 이게 바로 텐션스.
퍼킹 퍼킹.
우리 텐션은 그 누구도 못 이긴다. 자, 오는 거.
오는 거 확인? 체크?
없고. 아까 나라에 풀지? 나 여기서 파밍하고 갈라 했는데.
우뚝형
Oh, sorry, bro.
사신이 조심.
오케이.
저 혼자.
아무도 없음 여기.
오빠 DBS 먹었다.
저 미친.
아, 게임 끝났다.
게임 끝났다.
<laughs> 미치겠네.
입에서 두 번 있네?
씨바 DBS 묵었다. 게임 끝났다.
왜 저래?
아,
<laughs>
DBS 묵었다.
이거 이겼다, 이거 이겼다.
게임 끝났다.
아, 끝났다.
아, 소름 돋아, 이씨.
게임 끝났노. 오빠 DBS 먹었노. 게임 끝났노.
아, 딱 좋나.
아삭아삭하노.
아삭아삭하게 썰어드립니다.
어?
아삭아삭하게 썰어드립니다. 무엇?
<laughs>
이거 그냥 완전 초근접 <laughs> 조합 될까? DBS의 우지인데 지금? <laughs>
미친놈인가?
아, 그래?
<laughs> 저기요, 저기요, 미친놈아! <laughs> 미친놈아.
씨발 그냥 뒤치기 돌아가가지고 우지로 녹이고 DBS로 따당. <laughs>
야, 나 그건데, 나 토미건에 그건데. 티존? 총이 없어. M4다.
M56 나왔다. M56.
어, 뭔 16? <laughs> 어, 위험해.
어?
여기 양.
어, 위험해.
이거 제일 어린 애들이 쟤네 둘이지, 참.
M M.
야, 누가 우리 좀만 빠져있을까?
오, 삼통 나이스.
<laughs>
나이스. 개꿀.
아, 나비, 진짜 텐션.
M56.
아, 무슨 16?
M56.
저 새끼 안 되겠네, 안 되겠네, 안 되겠어.
오빠 M56.
아, 하지마, 이 미친놈아.
아,
나 유튜브에 박제해버릴 거야.
씨발 M16이 안, 아니 M16이 아니라 M4가 안 나오노. <laughs>
M4 내 손에 있는데. 야미.
M4나 지상렬 보면은 핑 한 번씩만 꾹꾹 찍어주이소잉.
오케이. 어, 너 이거 쓸래, 나비야?
이곳에 아이템이 있어.
쌉가능.
이곳에 아이템이 있어.
M4 들었다. 나이스.
<laughs>
와, 게임 끝났다.
여기 다시아 있다.
이빠 게임 끝났다.
데킥 필요한 사람?
그러면은, 나는 두 개 있어.
게임 끝났다.
하나 쓰고 있고, 하나 남았어.
오케이.
야, 손잡이만 있으면 되겠노.
6배 하나 남아.
오케이, 뭐 남노? 와, 두 개구리.
어, 6배 하나 남는 거 아이가.
아이씨. 아이씨.
아, 아.
아, 기다려봐라, 기다려봐라. 아, 몰라, 아니, 씨발.
<laughs> 뭔 개구리야, 이 새끼야.
<laughs> 엿먹어, 개구리. 개구리 엿먹어.
이게 나야, 여정도.
이거 여기 들어가도 되나?
와, 이거 자기장 미쳤다, 우리.
들어가 그냥. 오케이, 이 가방 nice.
우리 자기장 퍼킹인데?
아, 일단 차는 여기 있고.
Wow, 1700m. Holy motherfucker.
차량 개지려.
I got supplies.
야, 600.
6배 나 먹어도 됨?
아, 먹어, 먹어. 나 안 먹어도 돼. 그거야. 나도 600 있어서.
나는 배율이 레드 도트에 홀로라는.
<laughs> 씨.
그럼 시장이 내가 3배 줄게.
3배를 달라는.
6배 어딨냐는.
3배를 주면은 6배 6배 6 있다는.
어.
이곳에 아이템이 있어.
여기 지선이야. 6배 어딨노? 어디야? 길이 어디야, 여기?
나 지금 M4 있다는.
스르륵 쓸 사람, 스르륵.
I got supplies.
난 DMR 못 쓴다는.
6배 내가 먹었다는. 금방 간다는.
갖고 오라는.
아, 저 이제 토미건 들어요.
배달 좀 해달라는.
아.
알겠다는. 배달의 민족이다는.
아니야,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laughs> 배달의 민요. <laughs>
금방 간다는.
나는 파밍 다 했으니까 차 좀 구하고 있을게.
아, 저기 있어. 내 핑 찍어놨어.
아, 그래? 어디?
여기 6배 짜릿짜릿하게 버려놨다는.
아, 어디냐는?
다시야, 다시야. 여기, 여기. 초록ping, 초록ping.
확인했다는?
여기 웬만한 거 다 파밍한 거야, 여기 지역? 다른 데도?
어, 다 파밍한 것 같은데?
5탄이 40에 110발이라는.
여기도?
이따 먹자, 그럼. 5탄은.
나 5탄에 40에 80. 나 지금 피존에 53에 240이야. 피존 갖고 싸워야 돼. 보자살.
나는 우지 35에 230이라는. 우지로 장거리 전해야 된다는.
아, 수직 딸잡이 먹었다.
어?
수직 손잡이 먹었다. 끝났다.
어, 방금 뭐,
오빠 개구리 쌌다는.
어?
<laughs> 개구리, 씨. 시장이 그 앵글 필요해?
앵글 달라는. 나 앵글 유저라는.
형도 곧 있으면 더 익숙해질 거야.
씨바 피달았다는. 족같다는. <laughs>
일단은 뚜기를
시장이야, 원래 이래. 어, 600 여기 또 남아, 600.
Watch out. I got supplies.
데리고 그쪽으로
그 6배율을 달라는. 6배율
여기 와서 먹으라는.
갈게.
뒤에 있다는.
아, 이거 뚜기 데리러 왔어, 뚜기 데리러.
알겠다는. 빨리 타라는. 탔다는. 간다는. 너무 좋다는.
예, 5탄도 남는다, 여기.
능능능능능능능. 아.
나는 자연인이다.
나래 짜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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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디다다두. 5탄 먹으러 왔다는.
나도 5탄 먹으러 왔다는.
쟤는 텐션 왜 저러냐?
5탄이래. 6배 먹으러 갔다는.
5탄 어디냐는.
600 찍어놓은 쪽에 5탄도 좀 있거든?
6배 개구.
그, 좀 다른 집이야, 근데.
5탄은 먹었다는.
미션이야.
없다는.
미션이야. 찾아 먹어.
없다는.
없다는 건 또 뭐야, <laughs> 씨.
능능능능 없다는. 응, 너무 슬프다는.
이거, <clears throat> 이거 자기장, 그 포도버스터 쪽으로 돌아서 들어갈까? 아니면 어떻게 들어갈까?
돌아 들어가자.
그래.
포도와 여기?
일로 돌아 들어가면 뭔가 사람 있을 것 같아.
저기 있을 것 같긴 한데.
데킥 필요한 사람, AR.
난 있어.
여기 8배율 있다는.
I got supplies.
AR 데킥 필요한 사람.
난 괜찮.
오케이.
나도 괜찮다는.
알겠다능?
나도 괜찮다는.
알겠다능?
알겠다.
아, 여기 이상해.
<laughs> 씨. 아, 저 새끼. 아.
나 혹시 몰라서 다시아에 연료통 하나 넣어놨다, 기름.
어, 나 연료통 있어, 나.
나도 하나 있어. 운전
오케이, 오케이.
모기 새끼 때문에 방금 오르가즘 느꼈어.
누가 해?
아니, 저 미친놈아.
뭐라고?
모기 새끼.
운전 내가 해야 되냐?
개구리.
너 언제 저기 갔냐, 사시나?
나?
음.
팀원들 파밍하고 있을 때 여기로 와버리기.
운전 자신 없으면 누가 하냐는.
어떻게 가? 빨리, 빨리, 빨리. 어디로 가?
이거, 그냥 직진으로 가, 그냥.
빌라로 가?
어. 아, 있는 애들 다 죽여, 그냥.
바꿔 없지?
아.
여기 갈까? 파핑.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야, 야, 야.
아, 잠깐만, 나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야, 야, 야.
운전 달라는. 너무 불안하다는. 내가 하겠다는.
아니, 아니, 그 키가 이상해. 이게 봐. 좀만 할게.
키가 야이 알겠다는.
재밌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야.
지금이야 버리고 가.
뭐야, 이거. <laughs> 아이씨. 야, 야, 너 현질했냐?
아니 원래 있다는.
아, 원래 있던 거야, 이게?
원래 있었어.
개부럽네.
부럽다는. 야, 근데 뭔데 32명 남아있냐?
This is 국뽕.
<laughs> 미친놈. 일단 운전은 시장이가 좀 맞는 걸로 하고,
너는 그냥 웬만한 포탑?
어, 형, 포탑 해야 될 것 같아. 나랑 시장이가 돌격하면 될 것 같아.
왈로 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짓거리는 개짓거리.
맥도 개새끼가 나보고 애매하다 했거든?
형 포탑 애매하다고?
포지션이. 아니, 아니, 씨.
아니면은, 형 서포터해. 서포터랑 포탑 같이 해도 되고.
어, 오케이, 둘 다 같이 할게. 해볼게, 그럼.
어.
모습이 나중에 또 살려.
This is 졸음운전. 우워우워.
아, 야, 씨. 아, 이 새끼, 씨, 스크림에서 이러고 있어.
급발진.
아이씨.
사실, 너 이거 녹화 중이냐?
어, 다 박제해버릴 거야.
여기 한번 가볼게.
어, 잠깐만, 그럼 나도 바뀌어야 되는 거냐, 혹시?
어.
아이씨, 야, 에이, 왜 그래, 사신아. 형 거는 잘라줘.
형거 잘라달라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냥 올려놔.
어느 부분에서 잘라줄까? 안 잘라줄 수도 있어.
아, 아니야. 아, 여기 파밍 안 될 것 같아.
여기 없어.
파밍 할래?
없는 것 같다.
파밍하자고.
일단 여기 자리 잡고.
여기 오길 잘했어.
아, 이게 왜 이러냐.
빠뚜 같아.
역시 나야. 응, 꽈두로 맞아.
진짜, 씨.
계속.
드디어 나의 첫 구상이 생겼어.
이곳에 아이템이 있어.
야, 이 가방 보면 하나만?
개꿀.
헤이, 우뚝스. 우뚝스?
응?
이 가방 먹었고.
600 피로스?
뭐야? 나 8배 있어, 8배.
저런, 미친. <laughs>
8배.
<laughs>
8배 연사 때리는 우리 우둥님.
나 이것도 AR에 8배. 8배 이거 껴줬으면 좋겠다, AR에.
아, 진짜.
그럼 난 이미 진작에 8배 연사 때렸어.
그니까 나도.
진짜,
8배 연사 존나 깔겨.
쟤 왜 저래, 저.
저 새끼 텐션 누가 막을 수 없냐, 근데?
역시 막을 수 없는 나의 텐션. Yes baby.
저 미친.
이말.
Yes fucking bro.
진짜. 답없다.
Yes fucking bro. 다 들어와 이 새끼야. 다 들어와 이 새끼야. 다 잘라버려.
얘 뭐해?
컷.
이 새끼 뭐해? 저기서 춤추고 자빠졌네.
다 잘라버려.
아니, 내가 이래가지고 형 보고 이랬다니까? 형 보고 내가 이랬잖아.
아, 괜찮아.
그 시장이,
근데 우리 팀은 나 없은 텐션 좋대.
아니, 시장이 스크린만 들어가면은
이곳에 아이템이 있어.
어허.
저지랄한다고 내가 이랬잖아.
나는 스크림 들어가면 일단 나는 발정 나 있어.
<laughs> 저 미친.
뭐가 나 있어?
반짝 나 있대.
너무 좋아. 다음 자기장은 어디로 갈까?
이곳에 아이템이 있어.
일단 여기 사람이 있을 것 같고 여기 그리고 고로 가 사람이 있을 것 같아.
그러면은,
가려면은 이쪽으로 가든가 뚫어서 가야 될 것 같아.
잠시만.
어디 갈래?
확인, 확인. 그,
잡아봐 팀 가서 우리 모두 잡아볼래? 미안해.
<laughs> 씨.
아.
아, 진짜 저 미친놈이야.
개굴.
그래, 잡아와 가자.
우리 자기장 가야 돼.
잡아가 훨씬 낫겠다.
자기장 가야 돼. 자기장 가야 돼. 자기장 가야 돼. 자기장 가야 돼.
아니, 나비야, 뭐해? 에.
씨발 자기장 가야 돼. 자기장 계속 비켜.
뭐야, 뭐야. 아, 진짜 시장이 미친놈이야, 저거.
씨발 자기장 가야 돼.
어?
안 맞을라 뒤로 후신했는데.
왼쪽, 저 클랜, 경멸이 있는 클랜인데? 경멸이가 있었던 클랜?
아, 이제 지나가면서 사람 있는 거 멈추고 발사운드.
뭐, 발사운드.
여기 발사운드?
어디?
Watch out.
얼씨구, 저기다.
확인. 그냥 가네. 걔네 안 잡아?
저거, 저거,
잡을까?
이 뒤.
어, 야야야.
어, 어.
야야야. 아유, 아유, 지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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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나비야. 어.
예, <laughs> 잡자.
<laughs> 저 미친놈아, 야.
야, 근데 걔네 어디 있어? GDP 애들?
<laughs>
쟤네가 GTV 같은데? 킬로그 지금까지 안 뜨는 거 보면은. 아, 진짜.
네?
아니 씨발 내 눈 병신 새끼.
아.
<laughs> 씨.
나비야, 뭐하냐.
뭐하긴 뭐해 음주운전하지.
<laughs>
앞뒤가 똑같은 음주운전.
씨.
진짜 미친. 아, 뭐해, 아.
1577 1548.
이럴 짓이 또 뭐야.
1577은 또 왜 나와?
저 미친놈 저거.
어디 갈래?
<laughs> 씨.
응?
일단은, 일단 여기 먹을래?
여기 먹을까? 아니 여기 사람 있어.
아, 와, 시체 박스 있다.
싸워!
시체 박스, 축구 박스,
어?
있다.
fucking motherfucker.
싸우는데?
오른쪽, 아, 왼쪽, 여기.
우리 싸워볼래?
저쪽 위에. 아니.
여기 먹자.
아, 싸우고 싶지 않아.
싸우고 싶지 않다고? 오케이. 저기 X7이다.
똑똑 실례합니다.
똑똑 실례합니다.
실례합니다.
거기 엄마 있 아니.
아이씨.
<laughs> 뭐가 있어?
<laughs> 진짜 미친놈, 진짜.
역시 나야.
씨.
야, 혹시 AR 소음기 쓸 사람 있냐?
아니 후라이팬 먹지 마. AR 소음기 누가 써?
미안, 내가 쓰고 있다.
아따 G36C에는 역시 AR 소음기가 답이다.
뭐?
말 바꾸는 거야, 저 새끼들.
나 M4라고 M4 full parts야.
아,
야, 개머리판 갖고 와. 어, 삼가방이네? 아, 개꿀?
1호
개머리판 가져와는 또 뭐야?
개머리판 갖고 와.
<clears throat> 이거 22명에.
개머리 반.
아이고.
어?
아, 싸워도 돼.
이 미친 새끼.
상관없어.
어어.
<laughs> 이 미친 새끼.
<laughs>
<laughs> 살려주세요.
싸워도 돼, 싸워도 돼.
여기 나는 이렇게 짜져 있으면 적들이 이제 안 쏠 거야.
어, 나비 가뒀다.
미친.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 새끼.
나비면 지금 수류탄 뽑았거든?
뭐라고 있을게야?
<laughs>
내 말 맞지? 수류탄 뽑았지?
짜이나 짜이나 짜이나
얘 왜 이래?
<laughs> 씨.
아, 얘 미쳤어.
까꿍 우르르 까꿍.
저기 고양이다.
This is 개 아이씨 개새끼.
아, 저 킬딸하고 싶은데?
어떤 거?
보이냐?
아, 보이진 않는데. 뭔가 되게 우리가 킬하고 싶은 이 느낌 알잖아.
보이지 않아? 아직도 여기 지금 GDP 빼고 다 듣보야.
<laughs>
우리 넷다 지붕에 있는 거 맞니?
우리도 듣보여, 그러면?
어.
아니 우리하고 GDP 빼고 다 듣보야.
<clears throat> 한번 싸워보자, 우리.
내가 총소리 낼까?
아니.
알았어.
<laughs>
국뽕 치는 척 하면서 국뽕 안 치는 법. 빵 빵 빠빠빵 빵빵빵빵빵빵빵.
진짜, 씨.
이것은 국뽕이 아니요. 국들의 봉대요.
형, 쟤 좀 어떻게든 해주면 안 돼? <laughs>
사람 저기 있다.
날 봐 얘들아.
여기.
뭐,
날 봐.
285 파란 가방.
날 봐.
보이지, 여기?
아이, 뭐해, 미친놈아.
여기, 여기.
날 봐.
어, 확인, 확인, 확인.
어딨어?
아, 저쪽 내려갔다. 우리 언제 싸워?
나의 대신은 아무도 못 막아.
나 싸우고 싶어.
자기장 들어갈래?
그래, 일단 들어가서 싸워.
자 들어가자.
이쪽으로 땡길래, 여기?
이거,
어디?
저쪽으로 땡기자.
아 coal mine?
아, 우리 풀도핑 상태 맞지?
아니, 난 아직.
씨. 오, 야, 야. 어, 야.
다음 월담했어.
<laughs> 하나, 진짜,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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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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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미친놈.
에, 시장아, 시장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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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프로드.
뭐라, 이게.
괜찮아, 다시아는 전륜이야. 앞바퀴 두 개 더시 못 가. 앞바퀴 하나만 있어도 멀쩡히 가는 게 다시아라고. 나와 이 씹새끼야.
아, 진짜 쟤 텐션 왜 저래?
근데 이쪽에 보급 떨어졌다.
Who am I?
나 이쪽 라인 이쪽에.
얘 8배 남는다, 이거.
아, 깜짝이야, 차 소리. 아씨, 놀래라.
차를 뒤로 뺐어.
쟤네 이쪽으로 올라올 거거든? 어, 니 차소리.
어, 뛰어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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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온다. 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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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로.
아이씨구, 저기다.
아, 기절. 여기 밑에.
나 풀도핑 좀 할게.
오케이. 나이스.
기절, 기절, 기절.
나이스.
여기 밑에도 사람 있어.
병신 족밥 새끼. 기다려봐.
저 무에다 넣어봐.
확킬.
시장아.
확킬, 확킬.
오케이.
넣었어. 나와 이.
아이, 어, 이거.
아이씨구, 저기다.
아, 뒤지게 아파. 아씨, 뒤지게 아파. 야, 연막은 지금 안 해도 되는데.
연막 깔고 싸우게. 나이스.
기절.
나이스.
여기 돌자, 아무 형.
나 오른쪽.
한다. 어, 왜 이래?
계속 봐줘.
날 걸렸어.
아이씨구, 저기다.
여기.
야, 확킬.
나이스. 그쪽으로 갔어?
아, 뭔 렉이야. 응, 일로 왔어, 일로 왔어.
아이씨구, 저기다.
우리 자기장 들어가자.
쟤 피 겁나 튀겼는데 안 죽네.
우리 지금 자기장 다 버려야 되네.
응.
그래.
아, 나 존나 아파.
이제 GDP 키로 뜬다.
응. 우리 일단 1kill이지.
야, 씨발.
나 1킬.
나도 1킬.
3, 2킬.
야, 구상 없는데 나.
어?
아, 왜 이래?
이거 혹시 모르니까 엄폐 자꾸 끼면서 다녀.
나비야, 너 내 뒤 따라와. 나비, 내 뒤에 따라와. 구상 하나 버려줄게.
버려.
어, 아, 버렸어.
씨발, 살려줘.
<laughs>
어, 뭐야. 죽겠는데?
미친 새끼.
시장이 죽었다, 저거.
씨발.
나와.
아니 왜 씨발 자기장 더럽게 아픈 거야? 이거 자기장 설정해놨어?
예, 자기장 속도가 1.2배거든?
안해 이 씨발.
<laughs>
템 다 버려.
저기 안 죽지. 저기 보급.
아, 좆됐다.
피 없는데.
이거 망했다, 이거.
둘 다 기절이야. <laughs> 좆되네.
씨발.
씨, 일단은
이거 어떻게 살아? 연막 다 깔까, 그냥?
둘이라도 살았다. 다행이다. 예, 연막 가는 쪽으로 까자, 이거. 안 되겠다.
리발. 나도 1kill은 했다.
자기장 비용신 새끼.
<clears throat>
아, 도로 어떻게 넘어가?
도로. 가다가 즉사 아니냐 이거?
아,
저 이거 나가면 즉석,
무조건 죽겠는데?
이거 차 아까 그 타고 왔었어야 됐어 그냥.
그니까. 그 뒤에 들어온 애들은 어떻게 됐나?
다 죽지 않을까? 나마냥?
됐다, 뛰어야겠다.
자기장이 왜 1.2배야? 장난해? 말이 비용신 새끼.
씨. 아, 뒤에,
뒤에 왼쪽 왼쪽 왼쪽.
아, 뒤에 뭐야?
어, 어때?
아, 망했다, 이거.
까비.
이거 그냥 싸우자, 이거 안 되겠다.
그래야 되겠다.
야 그냥 씨발 꼬라 박아 맞다니까 씨발 똑같아.
<laughs> 어, 그게 나을 것 같아.
야 이거.
이거.